73. 바르게 말하는 법. 말하는 자, 에고를 설정한 상태에서 말을 하면 생각, 좌뇌 생각이 앞서고 그 뒤를 말이 따라가는 형식이 된다. 에고가 말을 하면 참말이 나오지 않는다. 좌뇌에 저장된 기억이나 지식에 의존하여 말을 하여야 하므로 힘이 들고 기껏해야 남의 것을 인용하거나 모방하여 말을 하는 것이므로 엄격히 말하면 자기의 소리가 아니다. 자기의 소리가 나오려면 의식의 스크린에 설정된 말하는 자를 지워 텅 비고 투명하게 만들어야 한다. 당신이 바르게 말을 하려면 당신의 의식의 스크린을 말끔히 비우는 일부터 시작해야 한다. 오직 봄만이 존재할 때 거기에는 주관과 객관 사이의 간격이 사라져 주객일체가 된다. 이렇게 되면 마음이 몸을 끌고 가는 형식이 타파되어 마음에는 부담이 없어지고 몸은 자유롭게 되어 마음과 몸의 분리가 사라지고 합일이 된다. 이렇게 되면 의식의 스크린을 통해 마음과 몸은 본래의 하나가 된다. 이렇게 되면 의식의 스크린만 보고 있으면 생각과 언어가 동시적으로 구사되면서 말이 나온다. 의식의 스크린만 보고 있으면 오직 봄만이 존재하게 되고 그 봄이 말을 한다. 거기에는 생각을 해야 하는 주체가 따로 없으므로 번거로움이나 수고로움 같은 게 없다. 순수 의식이 직접 관할하여 몸을 움직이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소화, 생각이 말하는 것이 아니고 봄, 대화가 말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말이 진실하고 소박하고 간단 명료해진다. 습관적으로 되풀이하는 말투가 사라지고 말소리가 안정되게 나오고 창조적으로 구사된다. 소화의 입장에서 보면 말이 저절로 나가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두뇌와 입과의 사이에만 배타적으로 형성되던 신경회로가 해제되므로 당신이 하는 말소리가 당신의 귀에 잘 들리게 된다. 이렇게 되면 당신은 말을 하면서 동시에 말소리를 듣는 열린 의식의 소유자가 된다. 당신이 하는 말을 당신이 듣기 때문에 언제든지 당신은 억양을 바꾸고 음성을 바꾸고 고조장단을 자유롭게 바꾸면서 다스릴 수 있는 여지와 권능을 당신이 거머쥐게 된다. 당신의 마음이 당신의 몸을 부리는 것이 아니고 당신 몸이 직접 몸과 마음을 부리고 쓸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바르게 말하는 법이다.
봄 73. 바르게 말하는 법. 말하는 자, 에고를 설정한 상태에서 말을 하면. 봄 73. 바르게 말하는 법. 말하는 자, 에고를 설정한 상태에서 말을 하면 생각이 앞서고 그 뒤를 말이 따라가는 형식이 된다. 에고가 말을 하면 참말이 나오지 않는다. 좌뇌에 저장된 기억이나 지식에 의존하여 말을 하여야 하므로 힘이 들고 기껏해야 남의 것을 인용하거나 모방하여 말을 하는 것이므로 엄격히 말하면 자기의 소리가 아니다. 자기의 소리가 나오려면 의식의 스크린에 설정된 말하는 자를 지워 텅 비고 투명하게 만들어야 한다.
당신이 바르게 말을 하려면 당신의 의식의 스크린을 말끔히 비우는 일부터 시작하여야 한다. 오직 봄만이 존재할 때 거기에는 주관과 객관 사이의 간격이 사라져 주객일체가 된다. 이렇게 되면 마음이 몸을 끌고 가는 형식이 타파되어 마음에는 부담이 없어지고 몸은 자유롭게 되어 마음과 몸의 분리가 사라지고 합일이 된다. 이렇게 되면 의식의 스크린을 통해 마음과 몸은 본래의 하나가 된다. 이렇게 되면 의식의 스크린만 보고 있으면 생각과 언어가 동시적으로 구사되면서 말이 나온다. 의식의 스크린만 보고 있으면 오직 봄만이 존재하게 되고 그 봄이 말을 한다. 거기에는 생각을 해야 하는 주체가 따로 없으므로 번거로움이나 수고로움 같은 게 없다. 순수의식이 직접 관할하여 몸을 움직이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소화가 말하는 것이 아니고 대화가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소화, 생각이 말하는 것이 아니고 대화, 봄이 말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말이 진실하고 소박하고 간단 명료해진다. 습관적으로 되풀이하는 말투가 사라지고 말소리가 안정되게 나오고 창조적으로 구사된다. 소화의 입장에서 보면 말이 저절로 나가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두뇌와 입가의 사이에만 배타적으로 형성되던 신경회로가 해제되므로 당신이 하는 말소리가 당신의 귀에 잘 들리게 된다. 이렇게 되면 당신은 말을 하면서 동시에 말소리를 듣는 열린 의식의 소유자가 된다. 당신이 하는 말을 당신이 듣기 때문에 언제든지 당신은 억양을 바꾸고 음성을 바꾸고 고저장단을 자유롭게 바꾸면서 다스릴 수 있는 여지와 권능을 당신이 거머쥐게 된다. 당신의 마음이 당신의 몸을 부리는 것이 아니고 당신, 봄이 직접 몸과 마음을 부리고 쓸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바르게 말하는 법이다.
봄 73 바르게 말하는 법. 말하는 자, 에고를 설정한 상태에서 말을 하면 좌뇌 생각이 앞서고 그 뒤를 입, 말이 따라가는 형식이 된다. 에고가 말을 하면 참말이 나오지 않는다. 좌뇌에 저장된 기억이나 지식에 의존하여 말을 하여야 하므로 힘이 들고 기껏해야 남의 것을 인용하거나 모방하여 말을 하는 것이므로 엄격히 말하면 자기의 소리가 아니다. 자기의 소리가 나오려면 의식의 스크린에 설정된 말하는 자를 지워 텅 비고 투명하게 만들어야 한다. 당신이 바르게 말을 하려면 당신의 의식의 스크린을 말끔히 비우는 일부터 시작하여야 한다. 오직 봄만이 존재할 때 거기에는 주관과 객관 사이에 간격이 사라져 주객일체가 된다. 이렇게 되면 마음이 몸을 끌고 가는 형식이 타파되어 마음에는 부담이 없어지고 몸은 자유롭게 되어 마음과 몸의 분리가 사라지고 합일이 된다.
이렇게 되면 의식의 스크린을 통해 마음과 몸은 본래의 하나가 된다. 이렇게 되면 의식의 스크린만 보고 있으면 생각과 언어가 동시적으로 구사되면서 말이 나온다. 의식의 스크린만 보고 있으면 오직 봄만이 존재하게 되고 그 봄이 말을 한다. 거기에는 생각을 해야 하는 주체가 따로 없으므로 번거로움이나 수고로움 같은 게 없다. 순수의식이 직접 관할하여 몸을 움직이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생각, 소화가 말하는 것이 아니고 봄, 대화가 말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말이 진실하고 소박하고 간단 명료해진다. 습관적으로 되풀이하는 말투가 사라지고 말소리가 안정되게 나오고 창조적으로 구사된다. 소화의 입장에서 보면 말이 저절로 나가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두뇌와 입과의 사이에만 배타적으로 형성되던 신경회로가 해제되므로 당신이 하는 말소리가 당신의 귀에 잘 들리게 된다. 이렇게 되면 당신은 말을 하면서 동시에 말소리를 듣는 열린 의식의 소유자가 된다. 당신이 하는 말을 당신이 듣기 때문에 언제든지 당신은 억양을 바꾸고 음성을 바꾸고 고저장단을 자유롭게 바꾸면서 다스릴 수 있는 여지와 권능을 당신이 거머쥐게 된다. 당신의 마음이 당신의 몸을 부리는 것이 아니고 봄, 당신이 직접 몸과 마음을 부리고 쓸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바르게 말하는 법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 봄이 정착된 사람이 말하는 것은 그 두뇌에 입력된 지식과 기억에 의존하지 않잖아. 봄이 말하잖아. 봄이 말하자면 자기 몸과 마음을 부려 쓰는 것이 말로 되거든. 몸과 마음을 동시에 부려 쓰는 게 말이지. 두뇌와 입이 합쳐가지고 되는 것이 말이잖아. 그러니까 몸과 마음을 한꺼번에 부려 쓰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된 사람은 문답을 할 때 사전에 준비를 한다거나 메모를 한다거나 하는 일이 없어. 그냥 텅 빈 마음으로 그냥 봄으로만 가가지고 들으면서 질문하는, 즉답하는 거지. 에? 아. 준비하고 할 일이 없어. 에고는 준비를 해야 돼. 기억을 해야 되고, 간추려야 되고, 말할 걸 미리 준비하지만, 봄이란 건 그때그때 따라서 움직이잖아. 매트가 나한테 묻는다고 말이야. 몇 가지 뭐 해가지고 묻겠다고 했잖아. 선언을 했는데도 한 가지도 내가 뭐 준비하고 뭐 걱정되는 게 없는 거거든. 그건 뭐가 자신 하는 거야. 내가 하면은 근심 걱정이 되고 불안하지만은 봄이라고 하는 게 하거든. 봄이라고 하는 거는 말이야. 우주의 이 진리거든. 우주의 에너지고 우주의 빛이라고 신령스러운 빛이 한단 말이야. 그런 거 하는데 왜 내가 왜 떨 필요가 뭐 있어.
항상 그거는 늘 존재하고 비추고 있는데 그놈이 하니까 말이야. 에고가 하게 되면은 떨리고 준비하고 하지만은 봄이 하게 되면은 그런 게 없잖아. 전지전능한 봄이 하는데 뭘 못해요. 그 다음에
그러면 수월하게 사는 거네요. 봄이 하는
편안하게 살지.
봄 73. 바르게 말하는 법. 말하는 자, 에고를 설정한 상태에서 말을 하면 좌뇌, 생각이 앞서고 그 뒤를 입, 말이 따라가는 형식이 된다. 에고가 말을 하면 참말이 나오지 않는다. 좌뇌에 저장된 기억이나 지식에 의존하여 말을 하여야 하므로 힘이 들고 기껏해야 남의 것을 인용하거나 모방하여 말을 하는 것이므로 엄격히 말하면 자기의 소리가 아니다. 자기의 소리가 나오려면 의식의 스크린에 설정된 말하는 자를 지워 텅 비고 투명하게 만들어야 한다. 당신이 바르게 말을 하려면 당신의 의식의 스크린을 말끔히 비우는 일부터 시작하여야 한다. 오직 봄만이 존재할 때 거기에는 주관과 객관 사이의 간격이 사라져 주객일체가 된다. 이렇게 되면 마음이 몸을 끌고 가는 형식이 타파되어 마음에는 부담이 없어지고 몸은 자유롭게 되어 마음과 몸의 분리가 사라지고 합일이 된다. 이렇게 되면 의식의 스크린을 통해 마음과 몸은 본래의 하나가 된다. 이렇게 되면 의식의 스크린만 보고 있으면 생각과 언어가 동시적으로 구사되면서 말이 나온다. 의식의 스크린만 보고 있으면 오직 봄만이 존재하게 되고 그 봄이 말을 한다. 거기에는 생각을 해야 하는 주체가 따로 없으므로 번거로움이나 수고로움 같은 게 없다. 순수 의식이 직접 관할하여 몸을 움직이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생각, 소화가 말하는 것이 아니고 봄, 대화가 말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말이 진실하고 소박하고 간단명료해진다. 습관적으로 되풀이하는 말투가 사라지고 말소리가 안정되게 나오고 창조적으로 구사된다. 소화의 입장에서 보면 말이 저절로 나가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두뇌와 입과의 사이에만 배타적으로 형성되던 신경회로가 해제되므로 당신이 하는 말소리가 당신의 귀에 잘 들리게 된다. 이렇게 되면 당신은 말을 하면서 동시에 말소리를 듣는 열린 의식의 소유자가 된다. 당신이 하는 말을 당신이 듣기 때문에 언제든지 당신은 억양을 바꾸고 음성을 바꾸고 고저장단을 자유롭게 바꾸면서 다스릴 수 있는 여지와 권능을 당신이 거머쥐게 된다.
당신의 마음이 당신의 몸을 부리는 것이 아니고 봄, 당신이 직접 몸과 마음을 부리고 쓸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바르게 말하는 법이다.
이게 말이란 것은 뭐예요? 두뇌와 몸이 같이 작용하는 거지.
예.
그건 봄만이 할 수 있지. 그러니까 이제 에고가 하게 되면은 기억을 더듬어가지고 해야 되잖아. 그 출력시키기가 무지하게 어려운 거거든. 저장한 걸 빼기가 찾기가 어렵단 말이야. 찾아가지고 말로 해가지고 하기도 어려운데 들으라 하니까 죽을 지경이지. 다 놓쳐버린 거지. 그렇기 때문에 에고가 하게 되면은 듣기가 어렵지만은 봄이 하게 되면은 말이요, 부담이 없고 억압이 없기 때문에 홀가분하게 잘 들리는 거라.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에고가 하면은 듣기가 어렵다고요? 말하기도 어렵고 듣기도 어렵고.
에고가 말하게 되면은 그 마음과 몸을 갖다가 이제 두뇌에 저장된 지식을 갖다가 찾아내 가지고 그걸 가지고 말로 입으로 말해야 되기 때문에 수속이 복잡해요. 힘이 들어.
꺼내가지고 말로 해야 되니까.
예, 그 말하기도 힘든데 들으라 하니까 야 에너지가 없어. 탁 놓쳐버려.
말하기도 힘들고 상대방이 얘기하는 거 듣는 것도 힘들다고요?
지 말 듣는 거야, 지 말.
아, 지 말을 듣는 거? 아,
자기 말 듣는 게 지금 잘 듣는 법이거든. 예.
예. 자기가 말하기도 힘들고 자기가 듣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말을 들을 수 있으면은 나 말 듣는 건 여반장이지. 안 그래?
그러네.
자기 말 들을 수 있는데 나 말 못 들어? 천하 쉽지.
들리는 거지, 그냥.
예.
그 모든 거를 다 봄의 힘으로 하는 거네요, 그냥.
그러니까 이 제목이 나는 봄의 힘으로 산다 아니야, 이게? 말하는 것도 봄의 힘으로 살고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 또 말하는 것도 그렇고 행동하는 것도 다 봄의 힘이지.
생각, 말, 행동 다.
예.
예. 자기는 할 일이 없고, 에고는.
이거는 열중쉬어 해가지고 구경만 하는 거죠.
봄 73. 바르게 말하는 법. 말하는 자, 에고를 설정한 상태에서 말을 하면 좌뇌 생각이 앞서고 그 뒤를 말, 입이 따라가는 형식이 된다. 에고가 말을 하면 참말이 나오지 않는다. 좌뇌에 저장된 기억이나 지식에 의존하여 말을 하여야 하므로 힘이 들고 기껏해야 남의 것을 인용하거나 모방하여 말을 하는 것이므로 엄격히 말하면 자기의 소리가 아니다.
자기의 소리가 나오려면 의식의 스크린에 설정된 말하는 자를 지워 텅 비고 투명하게 만들어야 한다. 당신이 바르게 말을 하려면 당신의 의식의 스크린을 말끔히 비우는 일부터 시작하여야 한다. 오직 봄만이 존재할 때 거기에는 주관과 객관 사이에 간격이 사라져 주객일체가 된다. 이렇게 되면 마음이 몸을 끌고 가는 형식이 타파되어 마음에는 부담이 없어지고 몸은 자유롭게 되어 몸과 마음의 분리가 사라지고 마음과 몸의 분리가 사라지고 합일이 된다.
마음과 몸에.
이렇게 되면 의식의 스크린을 통해 마음과 몸은 본래의 하나가 된다. 이렇게 되면 의식의 스크린만 보고 있으면 생각과 언어가 동시적으로 구사되면서 말이 나온다. 의식의 스크린만 보고 있으면 오직 봄만이 존재하게 되고 그 봄이 말을 한다. 거기에는 생각을 해야 하는 주체가 따로 없으므로 번거로움이나 수고스러움 같은 게 없다. 거기에는 생각을 해야 하는 주체가 따로 없으므로 번거로움이나 수고로움 같은 게 없다. 순수의식이 직접 관할하여 몸을 움직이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소와 생각이 말하는 것이 아니고 대야 봄이 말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말이 진실하고 소박하고 간단 명료해진다. 습관적으로 되풀이하는 말투가 사라지고 말소리가 안정되게 나오고 창조적으로 구사된다. 소화의 입장에서 보면 말이 저절로 나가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두뇌와 입과의 사이에만 배타적으로 형성되던 신경회로가 해제되므로 당신이 말하는 말소리가 당신의 귀에
당신이 하는.
당신이 하는 말소리가 당신의 귀에 잘 들리게 된다. 이렇게 되면 당신은 말을 하면서 동시에 말소리를 듣는 열린 의식의 소유자가 된다. 당신이 하는 말을 당신이 듣기 때문에 언제든지 당신은 억양을 바꾸고 음성을 바꾸고 고저장단을 자유롭게 바꾸면서 다스릴 수 있는 여지와 권능을 당신이 거머쥐게 된다. 당신의 마음이 당신의 몸을 부리는 것이 아니고 당신, 봄이 직접 몸과 마음을 부리고 쓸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바르게 말하는 법이다.
마음이 몸을 끌고 가는 게 아니고, 사람이 소를 끌고 가는 게 아니고 봄이 직접 몸과 마음을 부리고 쓰는 것이. 봄의 그 신령스러운 그 무한 광대무량한 가운데 빛나는 그 신령스러운 빛의 힘으로 그 에너지로 쓰기니까 아주 쉽지. 원주인이 하니까 들어섰으니까. 바르게 걷는 법까지 나오네. 그거 이제.